코미양은 커뮤증입니다 였나? 코미양은 커뮤, 커뮤증입니다. 맞나? 다음. 어, 어, 어! 내 청춘 러브 코미디는 니는 여기서 끝났다. 아, 뭐였지? 잠깐만. <laughs> 역시 망했다. <laughs> 아닌데. 뭔가 잘못됐다. 잘못됐다. 역시 잘못됐다. 아, 뭐야! 그냥 잘못됐다잖아. 역시 역시 아니었어. 젠장. 어쩌라고요? 닌 다 맞추냐고요? 야, 니네 이거 뭔지 알아? 야, 니네 이거 뭔지 알아? 나 알아. 내 여자친구가 빛이다. 아, 잘못 눌렀어! 아, 짜증나. 던전에서 만두를 <laughs> 추가. 아, 만두 추가 아니고 던전에서 만남을 추구하면 안 되는 걸까? 남자니 내 아이오 모토메레노와 마치가테이르. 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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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스타킹 센파이. 아, 스타킹 시원찮은 그녀의 육성 방법. 청춘 돼지는 돼지다. 청춘, 청춘 돼지 맛있겠다. 꿈꾸는 돼지는 청춘 돼지. 아닌데 꿈꾼다. 아, 몰라. 돼지 먹자. 먹겠습니다. 뭐야 이거? <laughs> 처음 보는데? 빙뚝과 팥뚝 쇼타의 사랑 이야기. 해피 슈가 라이프라고 이게? 이게 어딜 봐서 해피 슈가 라이프야 이게? 이런 장면이 있었다고? 아, 브금 크라운! 길티 크라운. 브금만 남기고 가버린 그 작품. 에이엔노 쇼보다이 불꽃소방대. 이 작품이 그거죠? 에? 난다때? 예, 에난, 에난다때 작품이죠. 나 친적. 나는 친구가 존나 많다. 아니, 없습니다. 적다. 이게 적은 거냐? 야, 친구가 몇 마린데. 어, 이거는 프린세스 메이커 아닌데? 프리코네! 프린세스 커넥트. 리다이브까지 어떻게 알아? 아, 정말인가요? 살아있나요? 살려주세요. 아, 약간 이런 건데? 정말 이거 뭔가 세 글자인데? 잠시만. 종말에 뭐 하세요? 다 드셨나요? 탈... 아, 계시나요? 아닌데. Flirting. 제목이 flirting이. 종말에 뭐 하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시나요? 약간 요런 류였거든? 맞았네? 이거 리뷰해서 노딱 먹었어요. 이거 왜 노딱 먹었냐면 이 언니 보이는 거 그, 그 영상 넣었다고 노딱 먹어가지고 안 풀어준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요, 부춤. 오케이. 아, 어, 나 이거 모르겠는데? 나 이 작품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뭐지? 아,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약간 이런 것 같은데? 케아르가의 인생 역전 스토리 막 이런 건데. 아, 뭐지 이거? 아, 모르겠네. 아, 여러분들 아세요 이거? 이건가? 아, 아 맞네. 안 봐서 몰랐다. 닥쳐. 우마롱! 유에마라 아, 음우잖아요. 우마루. 빈대떡 우마루. 아닌데? 빈대 빈대 우마루. 건어물 여동생 우마루짱? 오케이. 아, 이것도 제목 어려운데? 잠시만. 개찐따였던 내가 이 세계에 넘어갔더니 치트 스킬로 개활약하는 잘생긴 차은우가 되어 돌아왔다. 약간 요런 류거든요. 닥쳐. 아, 아, 그 내가 좋아한다고 했던 이 세계의 마왕과 소환소녀와 노예 마술. 일단 이 세계인데 잠깐만, 나 이거 알아. 달이 이끄는 이세계 여행. 어? 전생 귀족의 이세계 하렘 아니, 아닐 것 같은데? 개쩌는 이세계 모험담. 아! 여자애들 편의점 앞에서 구해줬는데 아 사실 너가 죽을 게 아니었는데 죽어가지고 미안하다 해가지고 기술 받지 않았어? 그럼 전생 귀족도 아닌데? 그럼 얘 뭐야? 얘 정체가 뭐야? 전생 편돌이의 이세계 하렘임? 세계 최강의 암살자. 아나타와 세카이 사이코노 암사자でありながら愚かにも죽었다です. 맞는 것 같아. 최강이나 최고나 그게 그거 아니냐? 아, 아 얘가 지금 얘가 이 세계 가가지고 일본의 오타쿠 문화를 전파하는 그런 스토리거든? 제목이 뭐였지? 스테이크 아웃브레이크. 아! 이거! 레벨 이부터 시작하는 레벨 이. 레벨 일이지만 최강입니다. 남자 주인공 모야시였고 이 바니 걸 애가 귀여웠고 이 로리 소녀와 아저씨랑 동거하는 게 좀 당황스러웠던 그런 작품이었던 거는 기억이 나는데. 아 뭐야! 어둠의 실력자가 되고 싶어서 影の実力者になりたくて. 아! 오버 오버로드 알베도 大好き. 이세계 누나들과 으쌰으쌰. 이 세계에서 누나들과 자식 농사. 이 세계에서 농사 짓는 주인공. 아 근데 농사인데? 이 세계 유유자적 농가다. 농사 짓는 건 맞았죠? 찌더라. 이건 너무 쉽다. 보찌더라 여기 띄고 여기 띄고 여기 느낌표거든? 어! 록이었어! 근데 정답이죠? 스즈미야 하루히의 우울. 다 너무 잘 알죠? 아 케이온! 케이온! 띄어쓰기하고 느낌표까지. 아니야? 코노스바 이 멋진 세계의 축복을. 코노스바라시 세카이 슈쿠코. 야 세계 맞아? 이 멋진 세계의 축복을. 맞았어요. 마슐. 아 마슐은 뭐 방패 용사 성공담. 타테노 유샤노 나리아가리. 닥쳐. 최애아이. 어! 오, 야 이거 은근 근본작들이 좀 튀어나오는데. 어? 어? 나 이거 사실 애니는 안 봤다. 이거 그냥 밈만 알아. 리코더 부는 저 애만 알아. 이거밖에 몰라. 내 여기 내 여동생이 이렇게 귀여울 리가 없어. 왜? 맞잖아! 내 여동생이 이렇게 귀여울 리가 없어! 맞잖아! 아 뭐야? 어, 제목 다 알려주는 게 어딨어. 바키, 한마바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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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사의 신부 맞지? 어, 우자키양. 우자키양은 귀여워. 엑스엑스엑스는 엑스엑스엑스해. 자인님은 기죽지 않아. 기죽지 않는구나. 개. 아, 정말 씹덕스러운 거 잘 넣어놨네. 마도정병의 slave. 노예 남주와 주인님 네 명의 이야기. 사월구라 재밌지? 어, 팔십육.
야, 이건 애니메이션이 아니잖아! 애니메이션 나오지도 않았는데 왜 블루 아카이브를 왜 쳐넣어요? 블루 아카이브. 君のことが大大大大君のことが大大大大大好きなひゃくにんの彼女. 말이 다섯 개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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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백 명의 여자친구. 아씨. 그 비스크 돌은 사랑이 하고 싶어. 아씨. 니만 너가 없는 거리인지 너가 모르는 이야기 아닌데 너만 모르는 거리, 나만이 없는 거리. 오케이. 미래일기. 유키 유키. 転生したら第七王子だったので魔術を極めます。 오케이. 전생했더니 제 아 환생이야. 転生したら第七王子だったので 여, 여서 어떻게 마술을 연마했지 얘가? 내 맘대로 마술을 연마했던 것 같아. 내 맘대로. 이거는 어쩌다가 자판기로 환생을 하냐면요, 배달일 그 오토바이 타고 다니다가 갑자기 트럭에 치여가지고 하늘에 날아오르더니 갑자기 에? 私が自販機! 이러면서 자동 판매기로 환생하는 그런 정신나간 재밌는 작품인데요. 아, 일주일간 프렌즈. 프렌드? 프렌즈? 여기 적혀있네. One week friends. 아, 쉣. 아, 왜 이건 또 한국어 개빡치네. 닥쳐. 아이, 그냥 분명 영어였다고 내 기억 속에선. 어, 잠시만. 이거 왜 익숙하지? 아, 이거 뭔지 안... 아, 오프닝 유명. 아, 잠깐만. 채팅창 안 봐. 채팅창 안 봐. 뭐라고?
본인처럼 이쁜 거만 좋아하네.
뭐야? 아, 꺼져봐.
진짜 몰라요.
이거 뭐지?
개유명한데.
이거 알아. 유명한 건 아는데. 데스퍼레이드? 제목이라고? 어, 그렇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뭔 작품이야 이거? 누구세요? 아, 리라이프. 어? 어? 마법소녀 이중생활? 길모퉁이 마족? 길모퉁이 마족이래. 상위 삼 퍼센트야. 야, 이쯤 되면 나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